18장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족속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가 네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제사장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합동시켜 너희의 섬기게 되고 너와 네 아들들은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것이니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켜야 하며 성소의 기구와 단체는 가까이 못하느니라. 두었건대 그들과는 가까이 못하나니 너희가 죽을까 하노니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지킬 것이요 외인은 너희에게 가까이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단의 직무를 지켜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취하여 내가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단과 장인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품 곧 이스라엘 자손의 거룩하게 한 모든 예물을 너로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음을 인하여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영한 음식으로 주노니 지상물 중에 불사르지 않는 것은 네 것이라. 그것이 내가 드리는 모든 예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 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니라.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네게 성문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네게 들릴 것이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샘물이라. 내가 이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원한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의 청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그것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네게 주었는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네 것이니 네 집에 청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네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네 것이되 사람의 처음 난 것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부정한 짐승의 처음 난 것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들을 속한 때에는 난지 1개월 이후에 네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금을 따라 온 5세겔로 속하라. 그 세겔은 20거지라. 오직 소의 처음 난 것이나 양의 처음 난 것이나 염소의 처음 난 것은 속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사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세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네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우편 넓적다리 같이 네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생물은 네게 영원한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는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의 기업도 없고 그들 중에 아무 본것도 없을 거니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것이요니 네 기업이리라. 내가 이스라엘 십일조를 네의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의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서 가까이 말 것이라. 죄를 당하여 죽을까 하노라. 오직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에 영원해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준 고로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서 알려 가라사대 너는 레위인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취하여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 취할 때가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 거제물을 타작 마당에서 반드시 곡물과 포도주 틈에서 만드는 즙같이 여기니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여호와께 드리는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되 너희는 받는 모든 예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모든 거룩하게 한 부분을 취하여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희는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취하여 드리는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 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뜰의 소출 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 권속이 어디서든지 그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인하여 죄를 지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이 섬김을 더럽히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리라.